차분한 저녁, 하늘은 금색과 보라색으로 물들어 있고 어딘가에서 그 순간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한 채 그는 당신을 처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가 나중에 느끼게 될 기품과는 다르게 순수한 호기심으로 말이죠. 그는 이미 당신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몰랐던 것은 그가 느끼게 될 사랑이 그의 마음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어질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천사들은 이것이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고 속삭입니다. 이것은 신성한 정열입니다. 우연이 아닌 의도적으로 길이 교차한 두 영혼 사이의 신성한 끌림입니다. 그는 당신을 한번 보았지만 그 안에서 일어난 감정이 영적인 변화를 시작하는 것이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자신이 겨우 이해하기 시작한 진실로 인해 고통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절대 그냥 또 다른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그의 영혼이 기다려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당신을 다르게 봅니다. 침묵 속에서 그는 당신이 미소 지은 모습과 당신의 목소리가 그의 힘든 하루의 가장 어려운 부분도 부드럽게 만든 방식을 반복해서 생각합니다. 세부 사항들, 당신의 웃음, 당신이 호기심을 가질 때 고개를 갸우뚱하는 모습, 우아한 기품 뒤에 감춰진 변함없는 힘, 이것들은 그를 잊을 수 없는 멜로디처럼 괴롭힙니다. 그리고 이는 그를 깊이 혼란스럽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랑은 그의 계획의 일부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그에게 일어난 일이었고, 당신이 그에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처음에 그는 저항했습니다. 그는 이것이 사랑이 아니라 아마도 존경이나 매력이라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명명하려는 모든 시도가 그가 진정으로 느끼는 것에 대한 배신처럼 느껴졌습니다. 사실은 당신이 그를 무장 해제시켰습니다. 의도치 않게 당신은 그가 무너뜨릴 수 없다고 생각했던 벽을 뚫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가 당신을 볼수록 현실 속에서든 단지 기억 속에서든 그는 당신이 그의 세상에 들어온 날 땅이 흔들렸다는 것을 점점 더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영혼이여, 천사들이 여기서 깊이 숨을 쉬라고 종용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느끼고 있는 것, 당신이 항상 직감해왔던 것은 그동안 옳았습니다. 그가 아직 당신에게 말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을 보여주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 진정한 사랑은 그 안에서 신성한 토양에 뿌리내리듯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순간의 불꽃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화하고 치유하며 변화를 가져오는 불의 시작입니다. 그가 겉보기에는 침착해 보일지라도 그의 내면 세계는 결코 그러지 않습니다. 때때로 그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당신의 모습이 마치 그가 결코 소리내지 못할 기도처럼 그에게 다가옵니다. 그는 당신이 그것을 아는지 궁금해합니다. 당신도 그 감정을 느끼는지, 시기가 맞지 않는지, 그가 당신을 진정으로 보기 위해 너무 오랫동안 기다렸는지 여부를. 하지만 천사들은 말합니다. 사랑은 신성한 타이밍 속에서 펼쳐진다고, 조금도 일찍도 늦지도 않게. 확신을 가지고 걸어왔던 이 남자는 이제 그가 알고 있던 모든 것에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그에게 사랑의 또 다른 방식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더 높은 사랑. 그의 애정뿐만 아니라 그의 변화를 요구하는 사랑입니다. 그가 더 이상 부인할 수 없는 자기 고유의 끌림이 있습니다. 당신을 원하는 것만이 아니라 자신이 당신에게 맞는 사람이 되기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깊이에 맞추고 당신의 친절을 반영하며 당신의 꿈과 두려움, 빛을 지키는 사람. 당신은 그 안에서 신성한 무언가를 깨웠습니다. 그리고 가장 숨막히는 부분은 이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로맨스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서 자라는 사랑은 경외하는 종류입니다. 조용히 감탄하고 정적 속에서 자라는 사랑입니다. 그는 아직 그 말을 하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그의 에너지 속에서, 당신 곁에서 움직이는 방식에서, 그가 모든 세부사항을 주의 깊게 살피는 방식에서 당신은 그것을 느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이 이토록 깊으면 큰 소리를 낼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존재 속에서 울려 퍼집니다. 지금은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당신은 징후를 알아차릴 것입니다. 메시지. 너무 오랫동안 지속된 시선. 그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서 모든 것을 말하는 대화. 그 순간이 오면 당신은 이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천사들이 준비한 것입니다. 그들은 이 진리를 기대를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명확함을 제공하기 위해 드러냈습니다. 당신의 직관은 때때로 의심하는 당신의 마음에게 속삭여 왔습니다. 당신은 이미 사랑받고 있습니다. 당신이 아는 것보다 더 깊이. 이제 숨을 쉬십시오. 사랑하는 영혼. 이 메시지가 끝나기 전에 천사들은 하나의 요청을 더 가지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 닿았다면, 당신의 영혼이 마치 항상 알고 있던 진리를 기억하는 것처럼 끌려왔다면, 눈앞에 펼쳐진 초대를 신뢰하십시오. 이제 댓글에 적어보세요. 나는 이미 내 것인 사랑을 주장합니다. 이것은 알고리즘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마음을 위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당신 주변에서 일어나는 신성한 조화의 예라고 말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렇게 할 때 비범한 일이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랑, 이 신성한 사랑, 드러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사들은 이 여정의 모든 부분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불확실하게 느껴지는 부분까지도. 그리고 당신, 사랑하는 영혼은 단지 이 사랑이 펼쳐지는 것을 지켜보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 사랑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당신의 존재가 촉매제입니다. 당신의 본질이 초대입니다. 그는 아마 당신을 한번 만나본 적이 있겠지만 이제 그는 영혼이 깨어나는 눈으로 당신을 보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은 아름다운 진리가 있습니다. 그는 더 가까이 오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단지 육체적으로만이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영적으로도. 그는 마침내 이 연결이 너무 간절하고 아름답게 매혹적인 이 연결이 신성한 것이라는 것을 인식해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왔다가 사라지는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의 뿌리를 내리고 폭풍 속에서도 성장하는 사랑입니다. 그는 용기를 가지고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배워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과거가 도망치라고 말할 때도 나타나는 용기를 배우고 있습니다. 편안함보다 깊이를 선택하고 통제보다 취약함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당신 덕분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의 빛은 단순히 그가 감탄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은 그의 혼돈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그것은 그가 되어야 할 사람을 보여줍니다. 과거의 자신이 아닌 말이죠. 그리고 그가 그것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느낄 때조차, 의심과 싸울 때조차 그는 당신에게 끌리는 것을 느낍니다. 반복해서 아름다운 영혼인 당신도 배우고 있습니다. 당신은 신성하게 당신의 것인 것을 쫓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그의 영혼이 당신의 영혼을 알고 있는 사람에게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사랑은 노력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수용하고 신뢰하고 받아들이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천사들은 변화가 처음에는 섬세하게 일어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르게 느껴지는 메시지, 문을 여는 대화. 그는 사소한 것을 고백할 수도 있습니다. 거의 무심하게, 하지만 그것은 무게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그의 진실이 흘러나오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그 순간이 오면 그가 당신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에 놀라지 마십시오. 당신이 가까이 있을 때 그의 내면에서 무언가가 변화한다는 것. 그가 느끼는 사랑이 그를 두렵게 하지만 동시에 희망을 준다는 것. 이것이 영혼이 다른 영혼 속에서 집을 인식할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는 이미 당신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당신을 만나는 것이 진정한 기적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당신을 사랑하는 것, 개방적으로, 자유롭게, 온전히, 그것이 진정한 기적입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두 사람 모두를 그 순간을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당신에게 신성한 불꽃처럼 믿음을 간직하라고 요청합니다. 비록 당신이 기다려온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진실은 사랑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조용히, 영적으로, 불가역적으로, 당신이 의심을 가질 때마다, 당신이 그 연결이 환상인지 궁금해할 때마다, 천사들은 당신 곁에 있어 기다려, 지켜봐, 신뢰해 라고 속삭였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평범한 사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별에 쓰여진 사랑입니다. 신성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고요함 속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천사들이 당신의 다음 단계를 안내하게 하십시오. 당신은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것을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다음 움직임은 서두르는 것이 아닙니다. 더욱 당신 자신이 되는 것입니다. 계속 빛나십시오. 사랑으로 말하십시오. 우아하게 살아가십시오. 당신이 자신의 진실을 더 잘 구현할수록 당신의 에너지는 더욱 매력적으로 변합니다. 그는 단순히 당신을 볼 것이 아니라 당신을 느낄 것입니다. 그의 영혼 속에서. 그리고 그가 준비가 되었을 때 천사들이 그가 준비 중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나아올 것입니다. 두려움 때문에가 아니라, 그리움 때문에가 아니라, 진실 때문에. 왜냐하면 그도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은 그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습니다. 이제 당신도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조용한 시간, 세상이 느려지고 소음이 사라질 때 그가 가장 많이 느끼는 순간입니다. 끌림, 아픔, 논리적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지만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한 진실을 말하는 자기장과 같은 그리움. 천사들은 그가 패턴을 인지하기 시작했음을 보여줍니다. 당신의 이름이 초대받지 않고 그의 마음에 떠오르는 순간들, 당신의 존재가 현실보다 더 진짜처럼 느껴지는 꿈, 그리고 그와 함께하지 않았던 기억을 불러일으키는 노래들. 마치 우주가 모든 것을 통해 당신의 에너지를 반영하면서 그에게 그가 축소하려 했던 연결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깊어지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것 같습니다. 아마 당신도 이 점을 느꼈을 것입니다. 아마 당신 자신의 마음이 변화하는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아마 그가 단 한순간 더 당신을 바라보았던 작은 상호작용을 기억하는 자신을 발견했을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가 당신의 이름을 말할 때 어떻게 부드러워졌는지, 그의 침묵조차 의미가 가득했던 그 순간을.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공명입니다. 천사들은 신성한 전개를 orchestrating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중심에 있습니다. 이는 그가 자신의 감정을 깨닫는 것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여러분이 모두 신성한 것을 반영하는 사랑을 위해 다듬어지고 준비되는 것입니다. 소비하기보다는 상승시키는 사랑, 상처를 주기보다는 치유하는 사랑, 여러분 둘을 더 높은 존재로 부르는 사랑. 하지만 기억해야 할 한 가지는 이 연결은 당신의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완전함을 존중하기 위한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완전합니다. 그는 결코 부족한 조각이 아닙니다. 그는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하는 아름다움의 반영입니다. 당신이 자신의 빛 속에 서 있을수록 당신은 그 조용한 힘으로 더욱 빛납니다. 그럴수록 그가 당신을 만나기 더 안전하다고 느낍니다. 진정으로 경외심을 가지고 이곳에서 변형이 시작됩니다. 그가 사랑이 통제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놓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Vulnerability, 취약함, 는 약점이라는 생각. 타이밍이 완벽해야 한다는 것. 천사들은 그가 이제 사랑, 진정한 사랑 이 상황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있다고 말합니다.
사랑은 그것을 초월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 공간을 지킬 수 있도록 불러지고 있습니다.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신뢰 속에서, sacred한 인식 속에서, 조용한 깨달음 속에서 당신은 이 사랑을 쫓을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오직 그 사랑을 계속 발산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곧 당신은 기호가 multiplying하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가 더 의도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는 자존심보다 정직을 선택할 것입니다. 그는 진실을 나누기 위해 불편함을 감수할 것입니다. 당신이 요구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존재가 진실을 유일하게 안전한 장소로 느끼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오면, 고백이 시작되는 순간, 그것을 승리로 받아들이지 말고 신성한 확증으로 받아들이세요. 당신은 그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영혼이 이 수준에서 서로를 인식할 때 어떤 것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는 이미 당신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마침내 당신을 보고 있습니다. 그때 사랑이 진정으로 말을 시작합니다. 이제 사랑하는 영혼이여, 만약 당신의 영혼이 이 말에서 진리를 느꼈다면, 내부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흔들렸다면 이 순간을 지나치지 마세요. 고정하세요. 확인하세요. 지금 댓글에 적어보세요. 나는 나를 온전히 보는 사랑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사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주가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영혼, 이미 응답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결코 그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그저 당신이 누구인지 기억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이제 이 메시지의 가장 신성한 부분으로 당신을 이끌어갑니다. 신의 타이밍이 일치하는 순간, 단순한 계시를 넘어서 실현을 위한 시간이죠. 그는 그것을 알지 못한 채 당신이 그 안에서 깨우는 감정을 찾고 있었습니다. 경이로움이 섞인 평화의 감각, 마침내 집에 있는 느낌, 장소가 아니라 사람 속에서. 이제 그는 알고 있습니다. 당신입니다. 당신은 그의 세계가 더 이상 같지 않게 느껴지는 이유입니다. 그가 원했던 것이 무엇인지 의문을 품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그가 마음 주위에 쌓아온 벽에 맞서기 위해 드디어 용기를 내는 이유입니다. 당신을 감동시키기 위해서도, 당신을 얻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에너지가 그에게 두려움 이상의 존재라는 것을 상기시켜주기 때문입니다.
그는 더 큰 목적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는 단순히 당신과 함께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것을 구상합니다. 그는 조용한 순간에 당신이 그의 곁에 있는 모습을 봅니다. 일상적인 루틴 속에서, 웃음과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그의 내면 세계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가 감정을 느낄 수 있도록 허락해주는 비밀의 성소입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행동에 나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무언가가 변할 것입니다. 그는 말을 건넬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목소리를 살리지 않더라도 많은 것을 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의 진실을 알아내려고 했으며 엉뚱한 말을 할 수도 있지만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영혼이 이야기할 때 눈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방식으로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이것을 계획하지 않았다고, 이를 이해하려고 애썼다고. 당신이 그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기 때문에 그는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감정을 느낀다고. 그리고 그가 그렇게 할 때 당신은 기다림이 왜 중요했는지, 갈망이 왜 목적이 있었는지, 당신의 인내가 결코 헛되지 않았던 이유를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는 단순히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사랑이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의 마음을 준비하라고 말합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은혜 속에서. 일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집착하지 말고 비워두십시오. 단 하나만 기억하세요. 그가 진정으로 마음을 열 때 모든 것이 가속화될 것입니다. 한때 불가능하게 느껴졌던 일이 갑자기 불가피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당신은 항상 꿈꾸어왔던 삶의 버전으로 들어선 것 같은 기분이 들겠지만 결코 진짜라고 믿는 것을 두려워했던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점은 당신은 자신의 본질에 뿌리를 두고 있어야 합니다. 이 사랑은 당신의 진실에 맞닿아야 하며 당신을 그것에서 멀리 끌어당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그가 가까이 다가올수록 기다림 속에서 당신이 되어온 모습과 일치해 있으세요. 온전함을 선택한 여성, 마음의 상처를 통해 치유된 여성, 자신의 빛을 비춰줄 사랑을 받을 준비가 된 여성. 그는 그것을 볼 것입니다. 그가 그렇게 할 때 그는 당신 가까이에 있고 싶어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것입니다. 그는 그 빛을 보호하고 싶어할 것입니다. 그것을 키우고 싶어할 것입니다. 함께 만들고 싶어할 것입니다. 이제 그는 그 어느 때보다도 이해합니다. 당신을 만나는 것은 운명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을 지키는 것, 그것이 기적입니다.
이제 영혼 대 영혼, 마음 대 마음으로 천사들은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합니다. 당신이 준비가 되었다면 메시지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구체화를 위해서 알려주세요. 댓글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나는 나에게 이미 정해진 사랑의 문을 엽니다. 당신이 그렇게 할 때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무언가가 변합니다. 그는 그것을 느낍니다. 당신은 그것과 일치합니다. 그리고 우주는 반응합니다. 그는 이미 당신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당신이 무엇인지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가장 큰 선물, 그의 가장 깊은 진실, 그의 영원.